네, 추석 연휴 전날 밤이고요. 저 안방에서 키우고 있던 홍콩 야자가 이렇게 거의 뭐 죽음의 나무가 <laughs> 되어버렸어요. 제가 과습으로 실수로 죽여버렸답니다. 어떡해? 이거 살릴 수가 있, 있는 걸까요? 반면에 우리 베란다에 있는 친구들은 엄청 잘 자라요. 아이고, 우리 페페도 보면 이렇게 계속 잘 자라고 있고, 우리 오렌지 자스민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 그리고 얘가 대박 잘 자라고 있어요. 이, 이 보세요, 이거. 이거 뭐야? 이게 뭐 감당이 안 돼. <laughs> 얘도. 지금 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그리고 얘는 뭐냐면 <laughs> 그 피씨본 선인장에서 그 이상한 줄기 같은 거 나왔다고 해서 이렇게 잘라버렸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그냥 화분에 심었더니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일단 얘도 한번 키워보는 중이랍니다. 봤잖아. <laughs>
제대로 왜 안 본 느낌이지?
저거 건너야 되는데.
상관없나?
그래? 아, 진짜 왜 이렇게 덥네 진짜. 설, 설다 이런 추석은 처음이에요. 어, 저기 무슨 열매가 있어. 봐봐. 왼쪽, 오른쪽.
아.
트레비만 보면 카이로 신는 생각.
음.
하늘 엄청 파랗다. 와, 근데 나 이렇게 뜨거운 추석 처음이야. 머리카락 탑이다. 되게.
음.
음.
어느 아저씨가 길을 잘못 들어서 후진을 하고 있어요. 카페에서?
아니. 음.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런 거?
저거 좋아.
아, 커피 마시고 싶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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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 아, 아깝다.
돈 중에 오십 퍼센트를 다시 가지고 온 거나 다름없어, 이거는.
상금이야, 상금.
<laughs> 어, 이거는.
볼링이라도, 볼링이라도 우리가 낼 거야.
그러니까 이게 무슨 <laughs> 볼링비까지 하면 정말 우리가 오십 퍼센트를 다시 가져온 거나 다름없어. 우리 어디 가죠?
화순.
정답. 어때? 이런 키로수.
네, 이틀 출퇴근 지었어.
추워요잉. I'm hungry. <laughs> 차례대로. 아니야, 먹읍시다.
네.
어. 다음 나의 김치찌개. 맛있어야 될 텐데.
거의 애기들 먹는 급에 간이 안 돼 있는 거야.
맛없어?
앞에 그래도 소금이 있었나?
아, 너무 좋아.
그렇게 좋아?
응.
여기가 이렇게 강아지 같고 할아버지 같아.
어, 나 얘 말고 얘도
오빠를 사랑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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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많이 해. 아직도 백삼십 킬로미터 남았다는. 어때?
멋, 멋진 누나 같아.
여유 있어 보여? 이야, 예쁘게도 심어놨구만요. 이야.
얘가 진짜. 삐끼삐끼?
그게 기아 거야?
몰라. 예?
응.
어떻게 처음 사귄 사람이 난데.
와.
어, 저기 또 다른 나비도 있다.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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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가야겠다. 얘네 힘들겠다.
응.
음,
엄청 길어.
키 크겠다.
근처에?
어.
그분들은 다 어디 가셨어, 그럼?
돌아가셨겠지. 돌아가시거나 딴 데로 갔겠지. 다 칡넝쿨이 지도 커.
어, 칡넝쿨이야?
어, 저거 다 칡넝쿨.
음.
얼마나
달리고 있네.
이런, 이런 길 와봤어, 자기야?
아니? 주소도 안 나와. 그냥 부근이래.
<laughs>
화순군 부근. 우와, 엄청 크다. 몇 미터야?
그러니까. 대박. 찍고 있어?
음. 세상에서 제일 조그만한 사람과 제일 커다란.
저기 안내판 있어, 안내판.
근데
응.
오, 전망을 보는 데인가? 나 찍어줘. 응.
핸드폰 떨구면?
응. 오. 찍어줘, 찍어줘. 알겠어.
예뻐, 가을이랑.
하늘은 그래도 가을 같아요. 날씨는 여름이.
세차도 해야겠는데?
차가 거지같이 됐는데?
다 탄다?
아니, 터졌어.
터졌어요. 갈라졌어요, 아예.
지켜.
너무 서운해하셔서 쩝이다.
<laughs> 그러게.
콩집 팥지로.
귀엽다.
가짜 같아.
어.
주소에 이렇게 쓰면.
맛이 너무 끔찍했다.
우리가 한옥마을에 갑자기 오다니?
음.
너무 행복해요.
오. 하나씩 먹어볼까?
돈을 주신 거다, 그치? 야, 신기한 음식이다.
음.
어디서 먹어볼 수 없는.
음.
무슨 컨셉이야?
컨셉 아닌데. 힘들어가지고 아니 이제 만두 그만하고 싶다 그랬더니 백조만이 딱 만두 먹어보더니 아니 이렇게 맛있는 만두가 어, 국물이 좀 수말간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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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없을 것 같지?
음.
어쩔 수 없지. 힘쩔 수 없다. 나 저 플라스틱에 받쳐 먹을게.
어?
플라스틱 뚜껑에 받쳐 먹을게.
음. 회사철.
드디어 봅니다용. 에일리언.
꽤 재밌게 볼 수 있다는 점. 에일리언 시리즈 사이에 있었던 이야기를 다루는 프리퀄임에도 다른 시리즈를 전혀 몰라도 되게 만들었다는.
그래? 애기 목소리 아니고?
응. 마켓컬리가 배송을 왔습니다. 바깥에 더러운 신발장은 무시해주세요. 제가 엄청 좋아하는 이거 뭐야, 켈로그 다크초코 그래놀라. 그다음에 <laughs> 스펀지가 다 떨어졌구나. 스펀지 샀고 정전기 청소포를 샀네요. 일단 음, 에스팩. 오, 삼겹살?
응.
삼겹살도 있고
마늘 다시 날려왔어.
<laughs> 마늘, 이 마늘, 이 온 박스에서 마늘 냄새나. 우유. 우유가 왜 이렇게 예쁘게 생겼지? 그다음에 이건 뭐야? 아, 계란. 그다음에 진매. 우리의 사랑 진매랑 펩시제로. 그다음에 아이스크림 구구콘도 샀고 이 안에는 월드콘이 있답니다. My favorite 아이스크림. 아니야, 오 개입 오 개입이야.
아, 그래?
어, 열 개에 만 이천 원이면 편의점보다 싸요. 편의점은 하나에 지금 얼마를 하는지 몰라 이거. 책을 선물 받았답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길 멈출 때. 세상은, 세계, <laughs> 세계는 이렇게 바뀐다. 사랑과 결함. 너무 기대됩니다. 얘를 먼저 읽어봐야겠다. 하지만 그 전에 읽고 있는 책이 이미 있지. 이건 단편인데 꽤 재밌어요. 한 편 한 편이 다 흥미롭다. 깻잎 파스타를 해준다고 합니다. 마늘을 사실 남편이 고추기름 내는 거 까먹음. 그냥 뿌려 먹어야 되겠음.
어, 근데 그냥 뿌려 먹으니까 너무 매운데?
드디어 꼼댕 리본을 캐시했습니다. 엄청 구겨졌네. 이 죽음의 나무 어떡해. 너무 더워서 꼼데 못 입었어. 산신령 나올 것 같아.
저 정도면 그냥 안개라고 불러도 되겠다.
콜팝은 휴게소의 그건가 봐. 상징인가 봐.
아, 시원하면 좋다.
왜 이렇게 시원해?
화장실이 이렇게 예쁘게 해놨냔 말이야. 중정인. 이번 브이로그에는 도대체 휴게소 <laughs> 장면이 얼마나 나오는지.
응.
응.
사천 원. 너무 비싸다.
나도 아! 매겨줘.
삼천 원이면 될 것 같은데. 어, 불안해. 이 꼬치는 있는 거 모르잖아.
아니, 이거 카메라로 다 보여 지금. 봐봐.
꼬치 끝에가 안 보이네.
아, 보여. 불안해하지 마. V 해줘.
뿌이.
아씨. 자기? 그런 거 개 좋아하잖아. 놀릴거리 있는 거.
놀릴 사인 아니야.
이게 제일 마음에 안 드네. 음, 무슨 결제하는데도 이렇게 오래 걸리냔 말임.
그러니까.
프라다.
프라다 출발.
어? 오. 식당. 왜 이렇게 식당이 탑? 옷 갈아입고 와볼까?
어, 그래?
갔다 올게.
응.
아. 진짜 허접한 비주얼이다. 탐스 제로?
어, 어.
<laughs> 아, 머리카락 꼈어. <laughs>
이거 예쁘다, 이렇게 입는 거.
음, 바지 예쁜데?
응.
여기는 치우다. 입어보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여리여리 말라 보이는 예쁜 핏이잖아.
미쳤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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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에 나온다고요.
미쳤다요.
맛있다 이거.
어. 내 파스타보다?
네가 페퍼, <laughs> 페퍼론치노 까먹었잖아. 그것도 넣었으면 맛있었겠지. 이야, 돼지 파티. 고속노화 식단. 여기 이렇게 노란 잎이 나가지고 잡아 뜯었더니 떼줬어요. 우리 집에 단풍이 들었어. 왜 이래? 어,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안녕. 삼겹살 맛있게 먹겠습니다. 뭐야? 네 신발이었어? 미안. <gasps> 바람이 엄청 차. 아, 이거 참.